응.
왜 저 떠봐요. 조용히 떠.
응.
볶음밥.
진짜 예쁘다.
오, 아니 괜찮은데?
근데 엄청 작아요. 아, 비싸. 응. 타카식이야, 이거.
에?
음, 귀여워. 피크민 생겼어. 여기 원래 은혼이었는데.
엥?
<laughs> 아, 우울해. 싫어요? 너무하다. 너무 슬프다. 원피스는 오십 살 때 볼 거야. 아, 뭐래, 칠십 살.
<laughs> 왜?
그냥 아직 완결 안 났으니까. 오, 오.
그때도 안 나 있어.
헉, 대박.
미친, 내가 골라줬잖아.
그니까, 역시.
날 믿어.
얘가 제일 귀엽다. 이렇게 거꾸로.
아니, 쩐다.
고마워, 보민아.
레전드, 레전드. 내 미담.
<laughs> 인정. 먹어? 뭘 먹어? 나 뭐 안 먹어.
나도.
술을 주자.
술을 먹어?
몰라. 안 먹을걸?
씨발이라는데? 어? 누가? 우리 얘기한 거 아니야?
오.
우와. 인정. 좋은 엄마, 좋은 부모님이다. 정말 좋은 이야기.
진짜 좋은 이야기지? 그치?
택배를 준 사람이 안. 오, 오, 대박.
우와.
이거 내 거 같은데?
어, 니 거지, 무조건.
너 택 샀어?
나 뭐 산지 사실 기억 안 나.
아, 너, 야, 근데 왜 이렇게 많아? 우리 왜 이렇게 많이 사? 야, 이거 우리 거 아닌 거 같아.
<laughs> 잘못 보냈네.
야, 이거 우리야, 우리. 이 키링은 뭐야? 이거 특전이야?
우와.
아, 잠깐만.
우와.
내가 뭐 샀는지 한번 봐볼게. 나 핸드폰 어디 있지?
이거 다 니 거잖아.
아니야, <laughs> 그럴 리가 없어. 나 이렇게 많이 안 샀어.
이거 특전인 것 같아. 너 골라. 다 이거 니 거야. 미안한데. 너 정신 차려.
너도 많이 샀네.
야. <laughs> 나 모조지랑 스티커 하나 샀어. 아, 맞나?
아니야. 이게.
내 건가 봐. <laughs> 죄송해요. 키링? 너 다 가져. 야, 너 다 가져. 아니, 내가 시킨 스티커도 너가 다 가져.
야, 너 왜 이렇게 많이 샀어? 근데 너 뭐 안 산다더니.
몰라.
잘 먹겠습니다.
너무 귀여운데?
아니 진짜 귀엽게 생겼다. 완전 웩전에.
응.
하지만 얘는 정말 귀여워.
빨간색이야?
음. 나올 것 같아. 어. 어. 어.
아, 미친 거 아니야?
어. 어, 진짜 핑크야. 아닌가?
야, 그럼 다시 해.
미쳤군.
아, 나왔다. 축하해. 야, 이 정도면 몇 개 안 뽑은 거야?
어, 얘 맞아?
이게 지금 말도 안 하네.
나올 거니까. 왜냐면 나와서 보여주려고.
응.
야.
아, 사쿠라다. 사쿠라 맞나? 아닌 것 같아. 아, 그래?
사쿠라야. 하나만 더. <laughs>
너 이러다 다 살 것 같아.
야, 진짜 끝, 진짜 끝.
아, 진짜 끝?
아니, 나도, 나도 인생에 있어.
아, 어, 그치.
어, 모르겠어. 아, 뭐야, 아니야. 누구야? 오, <laughs> 아니, 도리벨리다.
음. <laughs> 가자. 생기게 나오네.
어디?
어, 어디? 난 막 폭주족 지나간다는 소리인 줄 알았어.
안녕하세요.
진짜 노력형 유튜버 레전드.
갑자기 현타 오네. 안녕하세요.
헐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다 잘 왔겠죠? 사실 뭘 시켰는지 모르겠어요.
초점이 진짜 너무, 너무,
이 세 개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.
어, 너무 귀엽다.
진짜 귀엽지?
귀여워.
샀고요. 스티커가 너무 귀여워서 저는 이제 두 장 아니면 못 쓰기 때문에.
그치, 그치. 오, 귀여워. 오, 귀여워.
근데 내가 산 게 제일 귀엽지 않아? 어. <clears throat> 나와봐.
<laughs> 아이씨.
감사합니다.
아이씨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히지카타. 즈라 오빠 아니면 소고. 아니 뭐래. 긴토키.
어, 긴토키 히지카타 카츠라?
기 히지카타 즈라. 응.
어?
<laughs> 대박. 우와.
귀여워.
와 진짜 귀엽다.
너무 귀엽다. 도신, 야, 너도, 아, 아, <laughs> 야, 근데 귀엽다.
어, 어, <laughs> 신파치다. 귀엽다. 이거 보시면 확대해보세요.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화내고 있는 게.
어, 귀여워.
너무 갖고 싶었는데. 아, 근데 왜냐면 내가 항상 그 막 별 모양이나 이런 핀배지 갖고 싶어 했잖아.
어, 어, 어.
<gasps> 어떻게 이런 생각을? <laughs> 천재인가? 와, 귀엽다.
내 폰으로 찍고 있어?
내 폰으로.
약이 조금 왔어. 어, 어린이다.
진짜 발 진짜 떡보라고 치는.
이알 타자 양이지?
얼마일까요?
근데 은근 엄청 큰 것도 그렇게 비싸진 않던데?
그래요?
찍고 있나요? 카카시가 너무 갖고 싶습니다.
카카시
너무 갖고 싶어요. 진짜 아, 오!
나 오!
나루토다.
근데 귀엽다.
인정.
어, 귀여워.
그냥 다, 다 사버릴까? <laughs> 무슨 색이야?
어,
어? 어? 그래, 노란색 같았어. 아! 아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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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예.
아, 귀여워.
아, 너무 귀엽다.
정말 귀여워.
음. 인정. 이게 투 약간 에스디라서. 어? <laughs> 아, 짜증나.
으, 아, 아저씨 나왔어.
자, 다음. 다 예뻐요. 아, 오죽 아니잖아.
그니까 까만데?
아, 누구야.
어, 이쁘다.
아,
근데 누군지 몰라.
알아요. 근데 이렇게구나.
응.
아, 나 이거 뭐야?
응. 맞아.
어, 어, 대박.
와.
나구모잖아. 근데 <laughs>
무지개가 아니야?
남들은 진짜 좋아할 텐데.
진짜.
얘가 일권 제일 인기 많은 거 아니에요?
그쵸? 아.
네?
아니, 근데 이 아저씨부터 나와서 너무 놀랬어. 너무 좋다.
<laughs> 나 반사이도 좋은데.
그러니까, 너무 좋다.
햄버기 먹어요.
주시고 시구 소감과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오늘 경기도 선수분들 그리고 관객분들.